안녕하십니까. 지안에듀에서 우편 및 금융상식을 담당하고 있는 최인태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제 과목 특성이랑 그 다음에 제 과목의 제 수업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 수업에 참여하기 직전에 딱 두 가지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준비물이 딱 두 가지거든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자신감, 두 번째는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이 우편 및 금융상식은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정말 재밌게 갈 수 있는 과목 중에 하나니까 말 그대로 상식이잖아요. 그죠? 그 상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제로 많이 접해봤던 과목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실생활에 많이 도움이 되는 과목이에요. 심지어는 나중에 여러분들 조금 더 행복한 상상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합격하고 나서 면접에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 과목 중에 하나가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실무적으로 많이 연관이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밌어 하고 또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 과목 중에 하나니까 제가 최대한 재밌게 가르치려고 수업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금 OT 진행 순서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첫 번째 과목 특성, 그 다음 두 번째 출제 빈도, 세 번째 학습 커리큘럼, 네 번째가 암기노트 작성법인데 이 암기노트 작성법에 제가 약간 변화를 줬습니다. 어떻게 변화를 줬느냐? 자, 우금 달달노트라는 걸 제가 이번에 만들었어요. 저희 그 계리직 보시면 커밀 달달노트, 그 다음 한국사 달달노트, 그 다음 우금 달달노트까지 해서 세 종 세트가 있거든요. 솔직히 저만 빠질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분석을 해서 분석을 빨리빨리 해서 잘 만들어 놨으니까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 나중에 암기노트 작성을 하시게 될 겁니다. 물론 수업 시간에도 많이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과목을 공부하든지 간에 여러분들 과목 특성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과목 특성 볼까요? 자, 우편 및 금융 과목 특성 어떻게 될까요? 볼까요? 자, 총 우편 및 금융 상식은요, 총 크게 두 파트, 우편 상식, 그 다음에 금융 상식이 있고, 이 우편 상식은 국내 우편 제도, 국제 우편 제도로 나누어져 있으며, 금융 상식은 예금편과 보험편으로 나눠져 있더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제가 이 순서도를 왜 도식화 시켜놓은지 아세요? 여러분들 크게 머릿속에 이게 들어가야 나중에 여러분들 우금 공부할 때 아주 편합니다. 머릿속에 기억의 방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많이 들어봤죠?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수업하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편 상식에 보면 국내 우편 제도, 잘 봐요. 제도, 국제 우편 제도죠. 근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이겁니다. 제도는 법률을 수반하더라. 그렇다면 이것도 역시 법률이겠네. 그죠? 그 다음 예금편. 예금편도 여러분들 처음에는 뭐 예금 어쩌고저쩌고 딱 나오는데 다 보면 예금자 보호법 또는 예금법에 관한 거예요. 그 위에 상위법이 상법이고요. 상법 위에 상위법이 뭐냐? 헌법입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보험편도 마찬가지로 보험법에 의해서 규정이 되는데 보험법의 상위법은 상법입니다. 그럼 상법의 상위법은 헌법이죠. 근데 그 사이에 뭔가 하나 더 들어가요. 그게 뭘까요? 민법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자, 국내 우편제도, 국제 우편제도, 제도는 법률을 수반하더라. 근데 국내 우편제도는 국내 우편법에 의해서 또는 우편법 시행령에 의해서 영향을 받더라. 국제 우편법도 마찬가지 있더라. 그 다음에 예금편도 예금법에 의해서 규정을 받더라.
보험편도 보험법에 의해서 규율을 받더라 또는 규정을 받더라. 그러면 자, 이 네 가지 파트 모두 다 법에 대해 영향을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래대로라면 3월에 시험이 아니었다면 기초이론부터는 제가 이 법률 용어 수업을 해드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공고문이 발표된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면 기본 플러스 심화 이론에서 이 법률 용어를 제가 추가적으로 handout 형태 또는 프린트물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물론 수업도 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근데 그 용어가 제대로 이해가 안 되면 이 제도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업을 해야 됩니다. 생각보다 재밌을 겁니다. 그래서 자, 우편 상식은 우편 제도 플러스 법률 용어로 돼 있더라. 금융 상식은 회계학, 세법, 경제학, 보험법. 다 보험법 보이죠? 보험법은 어떤 거? 위에 상위법이 상법이더라. 다 상법에 규정이 되는 겁니다. 법도 들어가고 학도 들어가고 법도 들어가고 또 학도 들어가고 학법, 학법이 계속 반복되네. 여기에 법률 용어가 들어가더라. 그죠? 왜냐하면 2019년도 기출문제를 보시면 세법 문제 또는 회계학 문제라고 볼 수 있는 문제가 나왔죠. 우선주 배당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 금융상식 자체는 여러분들이 온갖 상식을 다 배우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이 회계학이랑 경제학에 대해서 깊이, 거기에 다시 경영학이 들어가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보시면 법률 용어가 플러스 돼 있기 때문에 이 법률 용어는 제가 기본 플러스 심화 이론 때 수업을 해드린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편 및 금융상식 파트별 출제 빈도, 여러분들 이거 제일 궁금해하죠? 자, 보시면 제가 20문제를 쫙 다 나눠놨어요. 나눠놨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영어가 포함된 숫자입니다. 이렇게 돼요. 자, 국내 우편, 우편물류, 국제 우편 서비스에서 총 이게 41% 정도예요. 그죠? 그 다음에 예금 상품 서비스가 7.5%, 그 다음에 보험 상품 종류가 10%인데 이거를 제가 뒤집어 놨습니다. 어떻게 뒤집어 놨냐? 순수 우금만으로 봤을 땐 이렇게 됩니다. 자, 신기하죠? 자, 국제우편 서비스 20.83%. 아, 국제우편 서비스 많이 나오네. 이게 왜 나올까요? 이게 왜 비율이 1번일까요? 이 순서거든요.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인데 이렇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들 내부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세계화 시대고 인터넷으로 다 연결되어 있고 세계는 하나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다루는 게 국제우편 서비스일 거예요. EMS 특송 같은 거 또는 IBRS 같은 거 그런 것들 얘기를 하는 것, 그런 것들 많이 배우니까 그래서 이게 21% 정도가 나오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당연히 국제우편 서비스를 배웠으니 국내 우편 서비스를 해야겠죠. 그래서 배워야겠죠. 배우기보다는 어떻게든 알고 있어야겠죠. 18%, 그죠? 합치면 약 38%, 약 40%죠. 40% 정도가 우편 제도편에서 나오더라. 실제 기출문제 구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금 상품 및 서비스에서 8.33% 나오고 보험 상품 및 종류에서 11.1%가 나오는데, 자, 이거 다 합치면 약 67%거든요. 근데 여러분 잘 봐요. 이 보험 상품 종류 있죠. 이 보험 상품 종류는 여러분들 생으로 암기하려면은 7시간 걸릴 게 14시간 걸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보험 상품 종류를 만드는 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보험의 기초이론 또는 생명보험의 기초이론에서 배울 건데, 물론 수업은 해드리긴 해드려요. 근데 그거 갖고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보험 기초이론은 따로 수업을 찍어서 올려드릴 겁니다. 약 30분 분량이에요. 물론 그 보험의 기초이론에서 상품상 분류하는 법, 그 다음에 실무상 분류하는 법까지 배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파트에 대해서는 스트레스 너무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계리직 하면서 같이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이 보험도 많이 어려워합니다. 그 다음 제일 어려운 게 예금. 근데 더 황당한 건 이 국제우편제도 있잖아요. 우편제도를 그 학생들은 쉬워요. 이게 오히려 법이기 때문에 더 어려워야 정상인데, 그러니까 더 어려워야 정상인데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딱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그냥 암기예요. 그죠? 법이기 때문에 그냥 규정대로 암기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쉬워 보이는데 이 예금 상품 및 서비스, 그 다음에 이 보험 상품 종류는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가 전제가 안 되면 공부하기가 정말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 커리큘럼에 그걸 다 녹여놨습니다. 자, 보시면 스텝 1, 스텝 2, 스텝 3, 스텝 4까지 있죠. 근데 스텝 1은 기본 플러스 심화로 잡았고요. 이건 기본서 수업을 할 겁니다. 스텝 2는 핵심 플러스 기출입니다. 자, 핵심 플러스 기출인데 보시면 스텝 1, 스텝 2까지 다 66일 학습 습관이라 형성을 모토로 수업을 제가 진행을 해드릴 건데, 뭐냐면 여러분들 학습 습관이 형성되는 데는 어떠한 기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66일이 걸린다고 해요. 그 66일 동안 제가 어떻게든 여러분의 학습 습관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저는 단순히 우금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나중에 미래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자 아니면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게 요 학습 습관 형성에 줄을 둘 겁니다. 물론 우금도 하고 비중은 7대 3 정도로 할 건데, 이게 66일 학습 습관이 형성되면 우금으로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점수가. 왜냐하면 이 우금 과목 자체가 특성이 아까 제가 그랬죠. 예금편은 솔직히 앞에 기초이론, 기본이론 파트를 이해를 하면 뒷부분은 쉽습니다. 어차피 상품이기 때문에 외우기만 하면 돼요. 그 앞에 거 이해하고. 근데 뒤에 보험편은 앞에 걸 이해한다고 해서 뒤에가 이해가 되는 게 아니야. 이해가 되면 어느 정도 암기가 되니까. 암기가 되니까 그게 쉬운 거지, 보험편 자체는 그냥 생으로 암기하기도 힘들어요. 상품도 많고 종류도 많고 그래서. 근데 이 66일 학습 습관으로 잡아서 공부하는 습관을 세우면 암기하는 그 틀이 있어요. 틀대로만 암기를 하시면 나중 되면 정말 이 우금은 효자 과목이 될 겁니다. 실제로도 합격생들 보면 이 우금은 거의 많이 틀리질 않아요. 작년도 거 빼곤. 작년도 거 2019년도는 무지하게 어려웠죠. 자, 스텝 3 핵심 플러스 예상 문제. 그 다음 스텝 4 모의고사인데, 자, 여러분 스텝 2, 스텝 3에서 핵심, 핵심 들어가죠. 여기에 제가 뭘 쓸 거냐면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우금 달달노트를 쓸 겁니다. 그 달달노트를 써서 핵심 이론 어떻게 정리하는지 또는 기출문제가 어떤 파트로 나오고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까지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그걸 기초로 해서 여러분들 나중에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코넬식 암기 노트를 만드실 겁니다. 그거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돼요. 그것만 가지고 실제로 많이 썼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기출문제 단순히 기출문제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기출은 문제가 되게 작아요. 작다기보다는 범주가 너무 좁아요. 한 100문제밖에 안 돼요. 공개된 기출문제가. 그 100문제 갖고 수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예상문제를 결합을 시킬 겁니다. 예상문제 만들어서 결합을 시킬 건데 그게 약 600문제 정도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예상문제 있죠. 이거랑 이거랑 다른 예상문제가 될 겁니다. 기출에서 주는 예상문제랑. 요거는 기출을 제외한 통 베이스 예상 문제고, 이거는 기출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예상 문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2020년 11월이구나. <laughs> 11월 4일 시점에서 제가 예금편까지 기본서 원고를 넘겼습니다. 근데 그 예금편에 제가 보니까 바뀐 게 무지하게 많아요. 무지하게 많고 삭제된 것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시험에서는 아마 난이도를 예금편에서 많이 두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예금편은 조금 어렵게 낼 겁니다. 참고로 이 기출문제랑 예상문제랑 보죠. 이 기출에서 내는 예상문제는 기출 난이도에 맞게 낼 거고, 예상 여기서 말하는 스텝 3에서 예상 문제는 기출 난이도보다는 약간 어렵게 낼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나중에 기출문제 그 시험장 갔을 때 실제 기출문제를 봤을 때 난이도가 똑같아 버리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이거 풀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난이도 높인 걸 풀었을 때, 아, 이 정도까지 풀었을 때 자신감이 생기면, 아, 이거보다 쉽네 하고 쉽게 자신감 있게 접근할 수 있어요. 그러면 시험 문제 또는 시험 점수가 아주 잘 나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하라는 말이 있죠. 그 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 내지 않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스텝 4 모의고사. 모의고사인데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 여기서 만든 코넬식 정리 노트를 여기서 쓸 겁니다. 하나하나 써서 여러분들 암기한 건 다 버리고, 그다음에 진짜 마지막까지 암기가 안 된 부분 있죠. 암기가 안 된 부분만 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러면 시험장 가서 딱 여러분들 앞에 한 10시쯤 시험 본다고 칩시다. 뇌가 회전하기까지는 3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한 6시쯤 일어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시험 당일날 6시에 일어나서 하시면 그거만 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금에 한해서입니다. 나머지는 뭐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아까 얘기한 거대로, 자, 스텝 1 기본 이론, 기본 플러스 심화 이론 해서 여기는 기본서를 쓸 거고, 스텝 2 핵심 플러스 기출, 핵심 플러스 기출 문제인데 여기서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하면 문제 해석 능력 당연히 상승하겠죠. 그 다음에 스텝 4, 스텝 3 핵심 플러스 예상인데 유형별 문제 해결 전략을 제가 여기서 수립을 해드릴 거고, 달달노트를 가지고 하나하나 하나 다 유형을 분석해 드릴 겁니다. 기출문제. 그 다음에 실전 감각을 극대화시키겠죠. 여기서 나가는 예상 문제랑 여기서 나가는 예상 문제랑 질이 다를 거예요. 난이도가 여기 훨씬 높습니다. 스텝 4 마무리. 마무리 암기노트 제작. 아까 얘기한 코넬식 정리노트가 여기서 쓸 거고, 그 다음에 핵심 마무리 정리, 달달노트를 약간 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 더 플러스를 해드린다면 뭐가 있을까요? 자, 모의고사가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그쵸? 그래서 자, 제 커리큘럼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암기노트 작성법. 자, 코넬과 달노트를 제가 결합시켰습니다. 9월에 설명해드린 거랑 좀 다르죠?
자, 마무리와 달달노트 with 코넬로 돼 있고, 자, 원래 코넬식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목, 그 다음에 키워드, 노트 필기, 요약 정리가 있는데, 요거를 제가 약간 변형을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위에 국제우편, 국내우편, 자, 여기 subject 주제가 들어가는 거겠죠? 국내우편, 나 오늘 국내우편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근데 키워드, 아, 근데 국내우편 제도에서 뭘 공부했더라? 뭘 공부해야 되지? 아, 국내 우편 제도에서 선택적 우편 서비스가 있고 보편적 우편 서비스가 있더라. 근데 그 해당 파트 기출, 그 선택적 우편 서비스에 대한 기출 문제 2018년도에 한번 나왔고 2019년도에도 나왔고 2016년도에도 나왔죠. 세 번 나왔겠네, 그지? 세 번 쓰고 그다음에 해당 파트 이론 정리. 자, 선택적 우편 서비스와 보편적 우편 서비스를 구분하는 기준이 뭘까요? 이건 아셔야 됩니다. 20kg, 2kg이죠. 20kg 초과, 2kg 초과하면 선택적 우편 서비스를 받는 거죠. 그 다음에 요약 정리. 아, 선택적 우편 서비스라는 건 내가 요금을 조금 더 지불을 하고, 그 다음에 20kg 초과, 2kg 초과인 우편물에 대해 또는 소포나 등기나 우편에 대해서 서비스를 받는 거였더라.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 암기 팁 2kg, 20kg 적어 놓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게 여러분들 나중에 처음에는 할 때는 많을 거야. 180장에서 200장 정도 나올 건데, 우금에 한해서. 근데 이거를 이제 나중 되면 시험장 가기 전에는 20장 정도밖에 안 남을 겁니다. 그럼 그것만 가지고 들어가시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동안 틀렸던 문제들, 제가 예상 문제 주는 것들 있죠. 틀렸던 문제 약간 모아서 보고, 그렇게 해서 가시면 우금에 대해서는 다른 거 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것만 딱 들고 가시는 순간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우금에 대해서는 한 85점 이상 100점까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때요? 마음에 드셨나요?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양식을 드리거나 아니면 시중에 코넬식 정리 노트라고 있어요. 그 코넬식 정리 노트를 한 번 더 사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검사해 드릴 겁니다. 검사하시고 아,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면 된다. 그러면 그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 커리큘럼 설명이랑 그 다음에 코넬식 암기노트 정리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솔직히 커리큘럼 설명까지는 제가 우금 강사로서 얘기를 드리는 거고, 뒤에 코넬식 정리노트는 이제 여러 학생들을 만나보고 지도해 보면서 느꼈던 거를 정리해 놓은 거니까 일종의 노하우예요. 여러분들 그 노하우를 잘 전수받고 시험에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제부터 공부를 하실 텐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딱 두 가지만 가지고 오시라고 했죠. 자신감하고 또 하나 뭐? 의지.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셰익스피어의 명언이죠. 자, 우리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는 안다. 하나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는 모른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여러분들 지금 저랑 만났죠? 제가 여러분들 어떤 사람인지 알까요? 모를까요? 알죠? 여러분들 수험생이고 여러분들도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요. 그죠? 누구? 그냥 우편 및 금융을 가리키는 최인태라는 사람이 저기 서 있구나. 근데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는 모르죠. 근데 전 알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합격생이 될 거고 저는 합격생을 만든 강사가 될 겁니다. 또는 합격생을 만든 선생님이 되겠죠. 그렇게 우리 그런 목표로 한번 잘해보도록 하죠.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것도 인연이니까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호흡 맞춰가면서 여러분들 가는 길 외롭지 않게 또는 수험 생활하면서 힘들지 않게 제가 옆에서 잘 보조해드리고 같이 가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감만 가지고 오세요. 그 다음에 하나 까먹을 뻔했네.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되니까요. 자, 커리큘럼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